일반인이 나오는 리얼리티 프로그램 틀었다가 오 분 만에 껐던 적 있죠? 화면에 어색하게 웃으면서 떨리는 목소리로 자기소개하는 사람 보면서 온몸이 오그라드는 거예요. 아, 제발 이상한 말 하지 마. 혼자 중얼거리면서 채널 돌렸는데 친구들은 그건 재밌게 보고 있더라고요. 월요일 회사에서 동료들이 주말에 본 예능 이야기로 난리예요. 어제 그거 봤어? 그 사람 멘트 진짜 레전드더라. 나 그 장면에서 이불킥했어. 근데 당신은 그 장면을 못 봤어요. 아니, 정확히는 못 본 게 아니라 못 보는 거거든요. 너무 오글거려서 도저히 못 보는 거죠. 요즘 난리난 그 연애 리얼리티도 안 봤고, 에스엔에스에서 화제인 그 일반인 관찰 예능도 안 봤고, 친구들이 떠드는 그 서바이벌 프로그램도 당연히 안 봤어요. 문제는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당신한테 물어봐요. 왜 안 봐? 진짜 재밌는데? 그럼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요? 시간이 없어서? 아니면 그냥 관심이 없어서? 둘 다 아니거든요. 사실 이건 시간 문제가 아니에요. 관심의 문제도 아니고요. 그냥 당신의 뇌가 그쪽으로 안 가는 거거든요. 일반인들이 카메라 앞에서 떨면서 말하는 걸 보면 같이 긴장되고, 어색한 분위기가 흐르면 숨이 막히고, 누가 오글거리는 멘트를 칠까봐 불안한 거예요. 신기한 건 이런 사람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다는 거예요. 조용히 있어서 티가 안 날 뿐이죠. 다들 보는 프로그램을 혼자 안 보면 뭔가 외톨이 된 것 같잖아요. 그래서 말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속으로는 생각하죠. 나만 이상한 건가? 왜 저게 재밌는지 진짜 모르겠는데? 어떤 사람들은 말해요. 이게 왜 재미없어? 근데 사실 다른 이유가 있거든요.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안 보는 사람들이 사실은 더 예리하게 보는 사람들일 수도 있고, 가짜 감정을 단번에 알아채는 사람들일 수도 있고, 시끄러운 것보다 조용한 걸 좋아하는 사람들일 수도 있고, 거칠애보다 진짜를 원하는 사람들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재밌는 건 이 사람들이 다 똑같은 이유로 안 보는 게 아니라는 거죠. 겉으로 보면 비슷해 보여도 속을 들여다보면 완전히 다른 네 가지 심리 유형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걸 이해하고 나면 당신 자신이나 주변 사람들이 완전히 다르게 보일 거예요. 첫 번째 유형은 눈치가 너무 빨라서 못 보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관찰력이 예민하거든요. 프로그램을 틀자마자 모든 게 보이기 시작해요. 편집의 흔적, 조작된 부분, 과장된 리액션, 연출된 장면들이요. 일 초 만에 아, 이거 짠 거네? 라는 생각이 들면 그 순간 몰입이 끊겨버려요. 분석적이고 패턴을 빨리 읽는 사람들이라서 거짓을 초단위로 간파해내거든요. 누가 연기하는지 눈치채는 속도가 빨라요. 그래서 뇌가 계속 깨어있는 상태에서는 인위적인 걸 즐길 수가 없는 거죠. 이 사람들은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자기 관찰력을 잠시 내려놓을 만큼 오래 몰입을 못하는 거예요. 뇌가 계속 속삭이거든요. 이건 진짜가 아니야. 저 반응은 연출이야. 저 타이밍은 너무 완벽해서 자연스럽지 않아. 이런 식으로요.
예를 들어볼게요. 일반인 연애 리얼리티에서 한 남자가 마음에 드는 여자에게 일 대일 데이트를 신청하는 장면이 나왔어요. 긴장한 표정으로 "저 혹시 괜찮으시면 오늘 저녁에 같이" 이렇게 말하는데 배경음악이 깔리고 두 사람의 표정이 번갈아 클로즈업 되죠. 근데 이 유형의 사람들은 생각해요. 왜 카메라가 두 사람 표정을 다 잡고 있지? 피디가 저 타이밍에 저 멘트 하라고 귀띔한 건 아닐까? 심지어 저 어색한 침묵, 편집으로 더 길게 만든 거 아니야? 이런 생각까지 들거든요. 이렇게 되면 긴장감이고 뭐고 없는 거예요. 그냥 제작진의 의도를 찾는 거죠. 이 사람들은 눈치가 빨라서 문제인 게 아니라 뇌가 자동으로 그렇게 작동하는 거거든요. 꺼놓을 수가 없어요. 두 번째 유형은 조용하고 평화로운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리얼리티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 시끄러워요. 사람들이 소리 지르고 싸우고 울고 경쟁하고 관심 받으려고 난리를 치죠. 내향적인 사람들한테 이건 엔터테인먼트가 아니라 기운을 빼앗기는 일이에요. 진짜로 피곤한 거예요. 이 사람들의 평화는 신성한 거거든요. 조용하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좋아해요. 낯선 사람들이 카메라 앞에서 소리 지르고 싸우고 작업 거는 걸 보는 게 즐겁지 않아요. 주말 저녁에 집에서 쉬는데 친구가 카톡으로 물어봐요. "너 어제 그거 봤어? 완전 대박이던데?" 근데 이 사람들은 어제 저녁에 조용한 프로그램을 봤거나 책을 읽었거나 그냥 음악을 들으면서 멍 때렸을 거예요. 왜냐면 그게 더 편안하거든요. 이들에게는 그런 프로그램이 일종의 감정적 소음이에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피하게 되는 거죠. 뇌가 조용함을 선택하는 거예요. 자극 대신 고요함을 선택하는 거고요. 세 번째 유형은 모든 걸 볼 때 의미를 찾는 사람들이에요. 뭔가 자기를 가르쳐 주거나 영감을 주거나 생각을 자극하지 않으면 금방 흥미를 잃어버리거든요. 이런 분들은 다큐멘터리를 좋아하고 자기개발 콘텐츠를 좋아하고 진짜 스토리를 좋아하고 지식이 있는 걸 좋아해요. 반면에 가십과 표면적인 대화로 이루어진 프로그램은 공허하게 느껴지는 거죠. 이 사람들이 자기가 남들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뇌가 깊이를 갈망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연예인들이 놀면서 게임하고 수다 떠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쳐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웃으면서 봐요. 편하고 재밌으니까요. 근데 이 유형의 사람들은 십 분 보다가 생각해요. 이거 보고 나한테 뭐가 남지? 한 시간 투자해서 얻는 게 뭐지? 그러면서 채널을 돌려버려요. 이건 거만한 게 아니라 뇌가 자동으로 가치를 계산하는 거거든요. 투입 대비 산출을 따지는 거죠. 시간은 유한한데 의미 없는 걸 보면서 쓰기엔 아깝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한 시간이면 다큐를 보거나 역사 이야기를 보거나 뭔가 배울 게 있는 콘텐츠를 찾게 돼요.
마지막 네 번째 유형은 감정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못 보는 사람들이거든요. 이 사람들은 공감 능력이 너무 강해요. 누군가 창피를 당하면 자기가 창피한 것처럼 느껴지고, 누군가 울면 자기도 울컥하고, 누군가 비난받으면 자기가 비난받는 것처럼 불편하고, 누군가 이용당하면 자기가 화가 나요. 특히 일반인 리얼리티를 제일 못 보는 거죠. 방송인들은 그래도 대본이 있고 훈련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일반인들은 즉흥으로 움직이니까 언제 무슨 말이 튀어나올지 몰라서 계속 긴장하게 되거든요. 화면에 일반인이 카메라 앞에 앉아서 떨리는 목소리로 자기소개를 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하면서 손을 비비고 눈을 이리저리 굴리고 어색하게 웃는 거예요. 같은 일반인 입장에서 그 사람이 얼마나 긴장했을지 보이거든요. 아마 어젯밤에 잠도 못 잤을 거예요. 오늘 뭐라고 말할지 수백 번 연습했을 거고, 근데 막상 카메라 앞에 앉으니까 머릿속이 하얘졌을 거예요. 이 유형의 사람들은 그걸 보면서 같이 긴장해요. 제발 이상한 말 하지 마. 제발 실수하지 마. 혼자 속으로 생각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일반인이니까 진짜로 이상한 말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대본이 없으니까요. 연애 리얼리티에서 일반인 남자가 여자한테 말을 더듬으면서 오글거리는 멘트를 쳐내려고 하는데 이 사람들은 화면을 못 봐요. 손으로 얼굴을 가리거든요. 아, 제발 그만해. 소리가 절로 나와요. 왜냐면 저 사람이 저 순간에 얼마나 민망할지 알기 때문이에요. 나중에 방송 나가고 나선 후회할 거라는 것도 알고, 주변 사람들한테 놀림받을 거라는 것도 알고, 인터넷에서 짤로 돌아다닐 거라는 것도 알거든요. 이 네 가지 유형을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안 보는 건 결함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이 사람들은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놓치는 걸 알아채고 모든 드라마와 트렌드에 휩쓸리지 않고 자기 시간과 정신을 소중하게 여기는 거거든요. 이건 자랑스러워할 만한 일이에요. 물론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보는 것도 잘못된 건 전혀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그건 완전히 괜찮은 거거든요. 재밌고 즐겁고 심지어 쉬는 방법이 될 수도 있죠. 이건 누가 더 낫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냥 선택의 문제예요. 어떤 사람들은 다르게 사는 거죠. 좀 더 생각하면서 좀 더 조용하게요. 그게 틀린 건 아니거든요. 그냥 다른 거예요. 월요일 아침 커피 머신 앞에서 예능 이야기 못 따라가도 괜찮아요. 주말에 뭐 봤냐고 물었을 때 아무것도 안 봤어 라고 대답해도 괜찮고요. 당신이 이상한 게 아니라 당신의 뇌가 다른 걸 원하는 거거든요. 더 진짜인 것, 더 조용한 것, 더 깊은 것, 더 의미 있는 것을요.